출애굽기 이십이 장. 만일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훔쳐서 죽이거나 팔면 그 소 한 마리를 소 다섯 마리로, 양 한 마리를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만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이 발각되어 맞아 죽으면 그를 위해 피 흘림이 없을 것이나 만일 해가 그의 위에 떠 있다면 그를 위해 피 흘림이 있으리라. 그는 완전 변상을 할 것이고 만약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으면 그는 그 도둑질한 것 때문에 팔려갈 것이니라. 만일 도둑질한 것이 확실히 그의 손에서 산채로 발견되면 그것이 소든지 나귀든지 양이든지 그는 두 배로 갚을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들에서나 포도원에서 먹이다가 그 짐승을 놓아 다른 사람의 들에서 먹이게 되면 자기 들에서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변상할지니라. 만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옮겨 붙어서 쌓아둔 곡식단이나 베지 않은 곡식이나 들을 태우면 불을 놓은 자가 반드시 변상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돈이나 물건을 자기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사람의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그는 두 배로 변상할 것이요. 만일 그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때는 그 집 주인이 재판관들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건에 자기 손을 댔는지를 조사받을지니라. 모든 허물은 그것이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 다른 사람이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면 양쪽이 다 재판관들 앞에 나올 것이요. 재판관들이 정죄하는 자가 그 이웃에게 두 배로 갚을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어떤 짐승이든지 자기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것이 죽거나 다치거나 몰려나갔어도 본 사람이 없으면 그때는 그들 두 사람 사이에 이웃의 물건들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는 주의 맹세가 있으리니 그 주인이 그것을 받아들일지니라. 그러면 그는 갚지 않아도 되리라. 그러나 만일 자기가 도둑 맞은 것이면 그 주인에게 변상을 해주어야 하리라. 만일 그것이 여러 조각으로 찢겼으면 그것을 증거로 가져오게 할지니 찢겨진 것은 변상하지 않아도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서 무엇을 빌려왔는데 주인과 함께 있지 않아서 그것이 다치거나 죽으면 그는 반드시 그것을 변상할지니라. 그러나 만일 주인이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변상하지 않아도 되며 그것이 세내고 빌린 것이면 그의 세를 돌려받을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정혼하지 않은 처녀를 꾀어서 동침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그녀에게 지참금을 주어 아내를 삼을지니라. 만일 그녀의 아비가 그녀를 그 사람에게 주기를 아주 거절하면 그 사람은 처녀들의 지참금에 따른 돈을 지불해야 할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지니라. 짐승과 교접하는 자는 누구라도 반드시 죽일지니라. 주 한 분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제를 드리는 자는 완전히 멸절시켜야 하리라. 너는 타국인을 학대하거나 압제하지 말라. 이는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타국인들이었음이라. 너희는 어떤 과부나 아비 없는 아이도 괴롭히지 말지니라. 만일 네가 그들을 어떻게든 괴롭혀서 그들이 조금이라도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진노가 뜨겁게 달아올라서 내가 너희를 칼로 죽이리니 너희 아내들은 과부가 되고 너희 자식들은 아비 없는 자가 되리라. 만일 네가 내 곁에 있는 가난한 내 백성 중에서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면 너는 그에게 고리대금업자같이 하지 말며 그에게 이자를 지우지도 말지니라. 만일 네가 네 이웃의 옷을 일단 전당 잡으면 너는 그것을 해가 지기까지 그에게 돌려보내야 할지니라. 이는 그것이 그의 유일한 덮는 것이며 그것이 그의 피부를 가릴 그의 옷임이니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라. 이는 내가 은혜로움이라. 너는 신들을 욕하지 말며 내 백성의 치리자들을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너의 익은 열매들의 첫 수확과 너희 집의 첫 수확을 바치는데 지체하지 말며 너는 네 아들 중에 첫 태생을 내게 줄지니라. 너는 너희 소들과 양들도 마찬가지로 하되 칠 일 동안은 어미와 함께 있게 하고 팔 일째에 그것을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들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들에게 찢겨진 어떤 고기도 먹지 말고 개들에게 던져줄지니라. 하루 한 장 출애굽기 출애굽기 이십이 장. 주 한 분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제를 드리는 자는 완전히 멸절시켜야 하리라. 너는 타국인을 학대하거나 압제하지 말라. 이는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타국인들이었음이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는 이웃에게 해를 끼쳤을 때 변상하는 법이라든지 가난한 자들을 보호하는 법이 주류를 이룹니다. 그런데 변상에 대한 내용이 아주 구체적입니다. 소를 훔쳐서 죽이거나 팔면 다섯 마리로, 양에 대해서는 네 마리로 변상해야 합니다. 만일 팔거나 죽이진 않고 그냥 도둑질한 채로 갖고만 있었다면 두 배로 변상하면 됩니다. 밤중에 도둑을 잡아 때려 죽이면 무죄이나 낮이면 죽여선 안 되고 적절한 처분을 해야 합니다. 어두운 상황이면 우발적 살인이고 밝은 상황이면 의도적 살인이라고 본 것이지요. 비록 도둑이라도 기본적인 보호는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토록 구체적으로 규정을 해주셨을까 하는 게 궁금한데요. 답은 이방인들과 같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대해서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내리는 걸 원하십니다. 그게 공의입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과도한 벌을 내립니다. 특히 고대 사회에서 귀족들의 횡포는 극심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도둑을 잡으면 소가 살아있든 죽었든 열 배, 스무 배 변상케 하거나 혹은 그 가족을 모두 노예로 삼아버립니다. 이웃에게 물건을 맡겼는데 그 이웃이 내 물건을 잃어버리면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 이웃을 도둑으로 몰아버립니다. 이런 짓들은 죄인을 벌하는 것을 넘어서 착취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 사이에는 이런 악한 일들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우상숭배나 성적 도착 외에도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는 이런 죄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 이 모든 이방의 악행들로부터 구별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십에서 이십일 절은 이방인을 대하는 두 가지 방식을 보여줍니다. 이십일 절은 타국인들, 이스라엘 내에 들어와 있는 이방인들을 선대하라고 하십니다. 타국인들은 대부분 사회적 약자에 포함되었기에 약한 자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가 반영된 것이지요. 하지만 이십 절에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멸절시키라고 하십니다. 우상 숭배는 이방의 악한 풍습이기에 그것이 이스라엘 내에 발붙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타국인들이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면 그들을 선대하겠지만 만약 자기들이 악한 풍습을 가져오면 가차없이 처단하라는 것이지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종교, 풍습, 사고, 문화 등을 철저히 분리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러한 사회적인 법들도 이방인들과 구분시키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구분한다, 분리한다는 것을 다른 말로 거룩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선 우리에게 세상으로부터 분리하여 거룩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렇다고 세상에 사는 우리들이 그들로부터 거주지나 일터 등을 분리할 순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고와 행동에서의 분리입니다. 세상 죄악으로부터의 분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하셨듯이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선대해야겠지만 그들의 죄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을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이것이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두 가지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 하신 것은 우리를 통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순수함을 지켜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방으로부터 보호하셨듯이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시려는 것입니다. 거룩하라는 명령의 목적은 통제가 아니라 보호이다.